내 몸에 휴식을 선물하는 시간, 나에게 새로운 감각을 선물하는 시간, 유챌. 오늘 얼굴 표정 근육 깨워볼까요? 자, 턱을 조금 당겨줄게요. 코끝에서 물방울이 또로로 떨어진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리지 않게끔 가볍게 자연스럽게 뒷목은 늘어날 거예요. 좋아요. 이 상태에서 어깨부터 움직여 볼까요? 어깨 끝선 귀까지 가게 쭉 올려주고 마셔요. 가슴 중앙에서 좌우로 숨 들어가요. 다시 마셔요. 다시 마셔요. 입, M, 어금니 힘 들어가지 않게 입꼬리 올려볼 거예요. 치아는 다 떼져 있어요. 반대. 오른쪽 입꼬리 올리면서 어깨 같이 움직일 거예요. 둘, 치아 떼져 있고 반대. 어금니 힘 들어가지 않아요? 이걸 이제 입꼬리 올리고 윙크까지. 어깨랑 같이 해볼게요. 오른쪽, 계속 오른쪽만. 반대. 잘했어요. 자, 눈을 꽉 감고 크게 떠줄게요. 다시 꽉 감고 크게 떠요. 이마를 이렇게 위로 올려주고 다시 윙크. 이마 움직임도 느껴보세요.
위로 바짝 당겨주고 두 손 집게 가볍게 눈썹을 쥐었다가 떼고 눈 감고 눈썹 앞머리 원 그려요. 눈 감고. 자, 아 하고 세모입, 입술을 안으로 쏙 넣어서 암, 다시 눈동자 오른쪽 반대 위로 아래로 윙크 할 거예요. 아, 암, 다시 윙크. 오른쪽 왼쪽 느낌이 어떻게 다른지 관찰을 해보세요. 자, 그대로 이마 옆으로 넓게 넓게 또 손가락을 넓혀주면서 가로로 세로로 넓게 그대로 눈 감고 숨 등 둥근 자세. 마치 이마로 숨이 들어온다 상상. 천천히 올려줄게요. 좋아요. 개운해지셨을까요? 오늘 일상 중에는 윙크하면서 눈 주변 부위 또 얼굴 표정을 좀 크게 크게 하면서 얼굴 표정 근육 깨워보기로 해요. 오늘도 빛나게 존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은 언제나 큰 힘이 돼요. 최고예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